파리도 들어오면 한 마리도 잡히면 우리가 다 기록을 합니다.
너무 깨끗해가지고.
자, 자동화 포장. 한 시간에 자동화 포장으로 해가지고 12,000장을 포장을 해요.
지금 어디 가세요?
아, 지금 회사 출근하는 중이잖아. 빨리 가야지. 좀 늦었어. 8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9시네. 감독님이 늦게 나와가지고 오늘 진짜로 왜 그러세요?
누가 있어요?
다음부터 좀 일찍 일찍 좀 다니세요.
아침은 먹고 나와야죠.
먹고 나왔죠?
예.
그러니까 8시에 먹었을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식사하시고 온 거예요?
아니, 아침 안 드셨어요?
아, 우리 아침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독님도 아침 드시고 온다고 좀 늦었구나.
푸짐히 먹어야 돼요. 예. 아니, 먹어야죠, 아침은.
예.
아무리 늦어도 그건 그냥.
남이야 뭐 기다리든 말았든 뭐 혼자 먹고 뭐 배 부르고 그러면 되지 뭐. 어떻게 보면 그게 잘 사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예,
빨리 갑시다. 아, 출근 늦어가지고 지금 오늘이 2024년도 1월 3일입니다.
새해 인사부터 한번 하시죠. 이건 진짜 예의 같아요.
예. 창업의 신 그 김종구 채널 보시는 분들 진짜 2024년도 복 많이 받으시고 진짜 하는 일 잘 돼야 되고, 그리고 딱 내가 부탁하고 싶은 게 정말 창업 이런 거 하실 때 좋은 분 만나야 돼요. 좋은 사람, 주위에 좋은 분들을 만나야 일이 잘 풀려요. 이런 분들 만나고 일하면 진짜 너무 힘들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유, 다들 잘 되시기 바랍니다. 예.
아, 올해는 다들 웃음꽃 많이 필 수 있게 창업의 신 김종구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빨리 출근하러 가봅시다. 지금 배송부터 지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아, 예. 와, 이 차들 뭐야 이거?
배송? 일하고 있어. 일하고.
와.
영화 포스터 같기도 하고.
배송 준비 다 됐냐?
네, 다 됐습니다.
준비 다 됐어.
네, 다 됐습니다.
빨리 빨리 출발해가지고 이상 없지?
와, 네, 없습니다.
출발해.
어묵도 있고 치킨도 있고. 와, 이게.
치킨차.
와, 이거.
아, 이분은 무슨
야, 이 다리.
아니, 그림이에요, 그림.
치킨 커리만 보면 먹으려 그래. 사진. 아유, 뭐 사진만 보면. 자, 출발.
와, 여기도 큰데?
와,
빨리 와봐. 아, 물류. 아유, 추도 고생 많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직원분들이 되게 젊으시네.
얼굴은 거의 조인성급 아니야?
아,
지금까지 일 제일 잘해. 물류 자재에서 없으면 안 되지. 하여튼 뭐 잘하고. 포장하고 있는 거야. 아침에 이제 물량 나가야 되니까. 자, 여기 2차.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진짜 엄청 크다.
이게 이제 자동 포장을 하고 있는데 많이 닮았죠, 둘이. 형제야, 형.
아, 형제예요?
지금도 누가 형인지 구분이 안 가. 형.
제가 형입니다.
형이야, 형. 아, 여기가 동생이고. 저기 오씨거든. 이름이
현훈입니다.
오현훈인데 오씨의 동생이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구분을 해. 이 동생만 알면 되니까 이제 당연히 형이겠지.
네, 맞아요.
아, 이 친구들 일 진짜 잘해. 우리 공장에서 자재 물류에서는 제 1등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잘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박스 작업 이제 계속 라인을. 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된다고.
아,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건.
각 지역마다 전부 다 배송을 하는 거지. 자, 여기가 1공장이야. 1공장 어묵 수제 공장이야. 자, 좀 이따가 2공장을 갈 건데 여기는 지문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 보면 1공장 수제 공장이에요. 저기 어묵 기계 라인이 있고 손으로 전부 다 수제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 이렇게, 아.
여기가 냉동고가 다 있고 여기가 1공장 수제 공장 전용이에요. 자, 방금 1공장 보셨죠?
예.
여기 이제 1공장 생산부장인데 이 친구가 몇 년 됐지?
지금 이제 4년 차 됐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잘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거죠? 예.
이 공장을 하면서 애를 원래 하나 있었는데 둘을 낳았어요. 진짜 눈만 뜨면 애가 생겨요.
대단한데?
지금 현재 3명이잖아.
네.
야, 진짜 이거 하나는 이 친구가 잘합니다. 하면 또 어떻게 놀 계획이 있나?
아, 이제 너무 힘듭니다. <laughs>
<laughs> 2024년도는 애기 한 명 더 놓잖아. 예를 들어서 지금 3명이잖아.
네.
내가 네 진짜 한 명 더 가지면은 500만 원 우리가 축의금 내 지급함. 네, 500만 원.
500만 원이요?
애국자입니다.
상의 한번
이건
상의 안 해볼래?
해보겠습니다.
상의 안 해보라고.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공장으로 바로 넘어갈 거예요. 이 공장에 가면은 감독님 배합 기술이라든지 우리가 자동화 라인이라든지 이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게 전부가 아니라 또 있어요, 그 과정에?
아, 또 있죠.
딴 데 가신다는데,
이 공장, 이 공장입니다. 어묵 공장 있는데 안 가보셨죠, 실제로?
아, 안 가봤죠.
근데 감독님 같은 스타일은 안 들라보내줍니다. 내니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도 많이 친해져가지고 내가 보여주는 거지.
여기가 말하자면 비밀 공간이잖아요.
그렇죠. 공장 시스템 원래 잘 안 보여주죠.
가장 핵심인 곳.
예. 관계자도 아니고. 근데 오늘 너무 궁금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묵을 너무 많이 먹어. 그래서 <laughs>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고 먹는 거하고 그냥 막 먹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매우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아, 진짜 어묵 만드는 곳이 진짜 신기하네요.
우리 HACCP 팀장이, HACCP이라는 게 뭐냐면은
제조 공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유해 요소들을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게 이제 HACCP입니다.
그러니까 안에 그냥 옷 입고 못 들어가요. 위생복이나 모자나 다 쓰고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뭐 안내 좀 해주라고.
들어가기 전에
자, 갈아 신고
오.
자동화 라인 이렇게 있는데 좀 이따 들어갈 겁니다.
와.
자, 어쩌고 거기 먹으러 들어가면 안 돼, 여기.
아, 나는
아, 작업자 외 출입 금지입니다, 여기. 무슨 말인지 아시죠? 뭐 작업하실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핸드폰 다 반납입니다. 예, 핸드폰 못 들고 가요.
식품 제조 공정에서 조금이라도 이물이 발생할 수 있는 외부 물품들은 전부 다 출입 금지입니다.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 입었습니까?
예.
신발 신으셔야 돼. 자, 요렇게. 위생모를 이제 써야 됩니다. 아, 근데 감독님은 위생모 써야 됩니까? 야, 안 써도 되지 않나 했어? 아니, 없는데?
또 잘 모르겠는데요.
야, <laughs> 비듬이 있을 수도 있고 써야 되는 거야.
<laughs>
모자 쓰고 들어가지 마. 이게 라인 공장에 들어갈 때는 필히 위생전실로 통과해야 돼요. 이물질 제거하고 전부 다 하고 들어가야 돼요. 자, 이물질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네. 자, 들어오세요. 파리도 들어오면 한 마리도 잡히면 우리가 다 기록을 합니다. 전부 다.
전 너무 깨끗해가지고 생각보다.
한 시간에 자동화 포장으로 해가지고 12,000장을 포장을 해요. 자동 포장으로 나오고 있죠. 어묵 자동화로 개수까지도 자동화해갖고 자동 포장으로 갑니다. 금속 검출기가 이제 들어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금속 이물질이나 있으면은 이거 삐 굴려요.
공항 가면 하는 거랑 똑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기 조그만 금속이라 들어가면은 여기서 바로 스톱돼요.
아, 이 최첨단 장비네요, 이게.
예. 그렇죠. 예. 이상 없지? 잘 보고 여기 보면은, 자, 이게 반죽이에요, 반죽. 예, 반죽은 영상 1도에서 영상 6도씨가 제일 좋아요, 반죽이 맞죠. 자, 여기서 반죽 올려가지고 분영터를 거쳐가지고 이렇게 쫙 나옵니다. 165도에서 튀깁니다. 부풀어 오르죠?
우와.
부풀어 오르죠?
이거 너무 맛있겠다.
한류입니다. 자, 한류를 거쳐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네.
이렇게 쫙. 냉각기를 통합니다. 내가 이까지 보여준다. 자, 냉각기, 냉각기.
와. 어묵을 식히는 거죠, 그냥?
그렇죠. 식혀야 됩니다. 다 됐죠? 다 됐죠? 공장 길이가 45m 공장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야 뭐 공장을 할 수가 있어. 일자로 45m가 돼야 돼.
와, 이거 진짜 크다.
그러니까 공장 라인 설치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
기계들 이거 얼마예요?
예. 기계가 한 라인이 한 15억 정도 될 거예요. 다 세팅 잡으려면은.
15억이요? <laughs>
우리는 라인이 지금 총 3개가 있습니다. 1공장, 2공장 라인 3개 있는데 공장까지 하면은 60억 정도 들어간다 봐야 돼.
아니, 어묵이 이렇게 나오는 건 아마 진짜 다들 모르실 거야.
환기시설, 공조시설까지 갖춰갖고
그러니까 기술까지 있고 뭐 하려면 아무나 할 수 있는 이게 사업이 아니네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다. 자, 이렇게 생선살을 지금 넣고 있어. 생선살. 생선살을 이제 내려가지고 배합을 하는 거예요.
과정을 아니까 딱 이해는 된다. 이렇게 다.
예. 30도 7일 배합을 치는 과정이에요. 이 배합 기술을 전부 다 우리 직원들한테 제가 가르쳤어요. 보통 한 3개월 정도는 가르쳐요. 이 친구도 오래 있었던 친구예요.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비상전기를 바로 때려요. 이렇게 비상전기. 살아를 중속으로 다시 때려요. 기계를 작동하는 순서에 잘 들어갔죠? 여기서 고속, 나이프 고속. 장난 아니죠. 야채를 좀 넣어야 돼요. 야채를 요렇게 골고루.
엄청 많이 넣는데.
나이프 저속. 자, 사라가 저속에 갈려졌습니다. 자, 나이프 중속.
와, 이제 조그만 양을 이렇게 대용량을 양을 맞추는데 노력 엄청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이 어묵 반죽 기계 사용법을 잘 안 가르쳐줍니다.
오늘 중요한 거,
안 알려줄 것 같은데?
예, 중요한 가르쳐줍니다. 김종구 부산 어묵만의 진짜 레시피인 거지. 자, 고속 갑니다. 자, 다시 어묵
신기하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묵을 이제 빼고 있는 중이에요.
아, 지금 어디 가세요?
1공장 보고 2공장 봤으니까 3공장으로 하는 거야.
항공장이 또 있어요?
아, 예, 뭐 몰랐죠. 지금 3공장은 지금 공사 중입니다.
와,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 한 일주일 있으면은 이제 입주를 해요. 닭 염지 공장 중에서는 국내에서는 거의 최대 규모라 봐야 됩니다.
국내 최대요?
예, 엄청 큽니다. 아래층 위층에가 1000평이 넘어요. 100억 넘게 투자가 들어갔죠.
100억이요?
예, 여기 이제 공사도 들어갔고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예요. 닭 염지 공장 가보시죠.
여기
자, 바로 들어가도 돼.
카메라에 다 담기도 어려운데, 이거?
저 뭐 터널 같은 게 있는데?
닭 전용 염지 공장. 예, 전부 다 공장이에요.
와, 이렇게 보니까 더 크네. <laughs> 너무 큰데, 이거?
하루에 10만 수 이상 재수가 있습니다. 냉동 냉장 창고를 그 정도 만들어놨어요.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공사 이제 마무리입니다. 이제 한 5일 정도 되면 공사 마무리예요. 가봅시다. 그죠? 물류차 50대도 될 수 있어요. 여기가 냉장 냉동 창고. 지금 바닥을 지금 까고 있는데 들어가보세요. 한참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가 냉장 창고입니다. 냉장. 자, 냉장 1창고를 10만 수 이상 잴 수 있는 창고예요. 하루에.
10만 수요?
네, 전부 다 냉장고고, 이거 냉장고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시면은 여기가 다 공장이죠. 다 김치 공장. 냉장 2창고, 2냉장 창고.
와, 와, 이게 진짜 너무 큰데?
여기 소스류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재고. 여기가 냉동입니다. 냉동. 감독님 들어와 보십시오. 예.
여기는 그냥 꽁꽁 얼리는.
예, 완전히 영하 30도, 20도까지 내려갈 수 있는. 예. 냉동 창고. 감독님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말 안 듣고 이러면 닫아버리면 끝나는 거야. 닫아버리면.
<laughs> 이게 뭐예요?
이 고생 좀 시켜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봐주세요. 아직 냉동이 아직 안 됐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진짜.
감독님 한 번씩 데리고 오려고요.
위험한 분이시네.
여기 딱 오면은. 예. 우리 공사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지금 한 2달 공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살이 더 쪘는데.
왜 이렇게
빠졌습니다. 무슨 살이 더 쪘는데.
요즘 잘 먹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엄청 얼굴 좋습니다. 아니, 공사 2달 하는데 이렇게 얼굴 좋으신 분이 이 말이 되나? 공사 좀 빨리빨리 하세요. 2달째 공사하고. 아, 안 가면 이렇게 걸어가려고. 와, 이거 진짜 많이 팠네. 땅 많이 팠네, 그죠? 사무실 지금 얼마나 진행됐냐? 사무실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그래서 사무실 입구라는 그 글자는 좀. 여기가 자재 창고.
와, 와.
전부 다 자재 지금 우리가 지금 많이 지금 넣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사 준비하고 있어요. 1공장, 2공장, 3공장에 자재.
이거 뭐,
냉장고부터 뭐 다 있습니다.
스케일이 다른데요, 여기는?
예. 1,005점까지 우리가 커버할 수 있다고. 지금 사무실 공사 몇 프로까지 되어 있습니까?
90%. 90%요?
90% 완료되어 있습니까? 가보시죠. 자, 사무실 여기 들어와서.
오, 와, <laughs> 잠깐만.
자.
아니, 놀라신 것 같은데요?
이거 뭐 나이트클럽 아니에요? 이거. <laughs>
예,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제 데코타일 다 깔고 전정 다 마감 쳤네. 예.
와.
입주 청소하고 있어요. 의자 책상이 모레 들어올 거예요.
근데
웅장하네.
자, 여기 자, 여기 책상 쫙 한 100명 이상 앉지.
웅장하네, 여기 진짜.
가맹점을 1000개 이상 목표로 공장을 설립한 거예요. 우리가 상담 대표실.
근데 이렇게 크게 하시는 이유는 있을까요?
그 내 마음이지.
<laughs> 그러니까요.
그 내가 알아서 상담을 하려고 그러면 인원이 굉장히 많이 와요. 가족끼리 오시는 분이 많아. 가족분들 10명씩 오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상담을. 그래서 좀 크게 해놔서. 책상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네.
그래가지고 이제 좀 들어오면 되겠네. 이제 가보자고. 공사 대금 좀 깎고
아니, 대표님 일만 하면 나는 왜 손 맨날 남는 게 없지? 2달 동안 고생했는데 남는 게 없어.
지금부터 이제 신경전 벌이고 있어.
아.
얼마나 깎을 거냐, 얼마나 안 깎아줄 거냐. 나는 깎을 거냐. <laughs> 여기를 어떻게 그냥 선을 꺼버릴까? 감독님 이제 1공장, 2공장, 3공장 열심히 했죠?
아, 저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놀랐어요.
예. 아, 그래요. 3공장까지 우리가 지금 설립을 했고, 이제 다음 주 한 10일 정도 있으면 이제 입주입니다. 저 1공장, 닭염지공장 1공장 있는데 이제 규모가 굉장히 커졌죠. 이게 이제 들어갈 건데, 지금 저희 매출이 이제 2024년도 예상 2024년도는 한 500억 정도를 보고 지금 갑니다. 1월 달에 오픈 예정인 점포들이 치킨 쪽에 18개, 부산어묵이 지금 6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감독님. 자, 저하고 이제 열심히 상권 분석하고 <laughs> 이제 저하고 전국을 다녀야 되는데 괜찮겠습니까?
팔도사나이로요.
왜 그러냐? 우리가 이 브랜드가 김종구 식맛치킨이라고, 식어도 맛있는 치킨이 김종구 식맛치킨이고, 자, 두 번째가 김종구 부산어묵. 지금 현재 가맹 많이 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2월 달부터 이제 출발을 할 겁니다만은 김종구 반닭 칼국수가 나옵니다. And 왕돈가스. 이 브랜드가 출시가 돼요. 반마리 닭 칼국수입니다. 반마리가 들어가요, 칼국수에.
아, 반말이나.
예. 1년 가까이 지금 테스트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증이 된 거네요, 그러면.
예, 검증됐고, 네 번째가 3월 달에 출시되는 게 김종구 닭 요리 맛집이 나옵니다. 이게 닭도리탕 전문점이에요.
아, 닭도리탕이요?
예, 닭도리탕. 그 다음에 닭 반마리 양념구이가 나와요. 숯불에 구워가지고요. 그리고 닭도리탕 전문점에 닭구이 석쇠 한 판이 있습니다. 1년 정도 테스트 매장을 거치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브랜드가 두 개가 더 출시가 되면서 연 500억 정도 매출을 기대를 하고 이제 가고 있죠, 올해.
와, 500억 하는 회사들이 흔치 않잖아요.
예, 2024년도는 이제 좀 넘어가 보려고 지금 목표를 삼고 뛰어다녀야죠. 이제 또 전국을 많이 다니실 겁니다. 올해는 예상이 어디가 많을 것 같냐면은 전라도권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아, 전라도.
예, 목포에도 지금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전주 이번에 오픈합니다. 식맛치킨. 전주도 오픈하고 목포도 지금 세 군데 오픈했습니다. 또 순천도 지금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대전에 지금 많아요. 부산도 많고, 부산에는 닭요리 맛집하고 반마리 닭칼국수가 아마 입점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김종구 부산어묵도 전국적으로 이제 가맹사업이 지금 들어가요.
뭐 언젠간 진짜 1,000억도 가는 거네요.
예, 막 저도 가야죠. 박수 한번 치셔야죠, 감독님. 좀 되면 박수 치셔야 되는데.
박수까지 가능하네요.
아, 소리가 영 뭐.
아니 뭐,
이제 감독님이 좋아하는 식사를 하고 가야죠.
아우.
오늘 그래야
이때 박수해야 되네.
이때 박수 안 해.
소고기 갈비찜을 좀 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잘못 들었나? <laughs>
소고기 갈비찜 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소고기요? 갈비찜?
이럴 때 감동을 받잖아.
눈물 난다.
감독님 뭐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이게 소갈비입니다. 오늘 매운 소갈비 완전 맛집이거든요.
군침 도네요, 이거.
자, 대보십시오. 2024년도는 좀 뜨지 않겠습니까?
진짜 뜨는 거 맞죠?
<laughs> 예.
예.
지금 뭐 구독자가 이제 1900명밖에 안 되는데 너무 좀 소소하지만은
대표님 그 사무실은 이미 뜬 거 같은데 그.
아이고.
<laughs> 네.
천천히 드셔도 됩니다. 오, 아, 좀 잘라서, 오, 그래 다 드셨네.
아, 오늘 많이 훈훈하시네.
그러니까 오늘 훈훈한데.
아, 좀 챙겨드려야지. 이따가 하네, 진짜. 네, 아유.
아, 여기 더 불편한 거 뭐지? 왜 그런 거지?
네.
근데 내가 빈말이 아니라 오늘 며칠 지났잖아. 이틀 연속 대표님이 꿈에 나왔어.
아, 진짜, 예?
네, 좋은 거예요?
이틀 연속.
<laughs> 좋은 거예요, 뭐예요?
그래서 내가 바로 궁금해서 전화를 했지. 왜 나오는 거냐고 자꾸. <laughs> 푸른 바다에서 내가 선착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막 배를 타고 이렇게 몰고 나타나시더라고.
내가 왜? 예. 내가요.
와, 뭐 그러니까 기다리면서 반가워하던 그런 꿈이 있고,
예.
어,
그러고 나서 이대호선수 집에 내가 초대를 받았어.
좋은 꿈인데?
예, 선착장에서 이제 오는 거.
그리고 이대호 그 선수, 야구 선수를 집에 가서,
예, 집에 가서 예, 부인분하고 같이 이제 맛있게 식사하고 막.
근데 원래 유명인들 만나면 되게 좋은 건데?
야, 그거 완전 대박꿈 아닙니까, 이거.
예.
그리고 이튿날 또 나오고. 그러니까 나는 그냥 깔깔대고 웃는 그 기억밖에 없어.
이튿날은 뭐 어떻게 나왔습니까? 내가요.
예.
그 비웃는 거 아니고 어떤 느낌의 웃음입니까?
이제 뭐,
어.
아니, 느낌이 좋은 웃음이었네.
예, 막 호탕하게 막 웃으면서 같이 막, 예.
아, 제가요. 제가 얼마나 그동안 잘못해줬길래 꿈에 그때 좋게 나왔다니까 진짜 다행인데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길몽인가요?
올해 진짜 나 솔직한 마음인데 감독님 영화 출연해가지고 대박도 좀 나시고 올해는 진짜 하는 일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지금 느낌이 너무 좋고, 솔직히 실제로도 연락을 좀 받고 있어요. 제가 뭐 말하면은 좀 그런데 솔직히 제의도 많이 들어오고요.
아.
예.
그저께 또 방송 섭외도 하나 들어왔는데 일단 뭐 지금 뭐 찍어야 또 확정이니까 뭐 이것저것 그냥 신년부터 갑자기 좀 연락이 많이 와서 주변인들한테 좋은 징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징조가 좋은데요?
작년 2023년도 출연해가지고 그래도 재밌었죠. 에피소드가 참 많지. 예.
예, 나 평생 못 보고 살 것 같던 곳들을 많이 봤고, 그리고 진짜 삶의 체험 현장
예.
<laughs>
깨달음도 있었고 스스로 채찍질도 많이 했고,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 보니까 나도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다.
맞아. 맞아.
정말 내 그런 운동 쪽만 그런 영화 쪽만 보다가 새로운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국민들 보니까 많이 깨달았지.
음. 음.
그리고 많이 느끼시더라고. 내가 하면서도 와, 신기한 거 많이 봤죠. 장사하는 것도 보고 창업하는 과정도 많이 봤고. 그러니까 좀 처음에 많이 신기하게 생각했지. 처음에 많이 놀랬죠. 손님이 있는 거 보고.
이 정도까지는 상상을 못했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이렇게 뭐 대박이랄까 이런 현장을 보니까 아, 여러 곳에서 이제 진짜 많은 돈 또 벌 수 있구나.
음.
감독님도 고생을 많이 하셨어.
그리고 올해가 또 용의 해잖아. 내 해야.
네, 맞아요. 예.
근데 우리가 저 창업의 신 찍으러 다니면서 내가 진짜 말해드리고 싶은 거는 먹는 거는 진짜 진짜 잘, 잘 먹더라고.
음.
와, 진짜 나도 너무 놀랄 정도. 많이 먹었습니다.
예.
우리 돌아다니면서.
네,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먹었고, 특히 뭐 방어, 소고기, 오마카세.
많이 먹었지. 예.
오마카세 와 맛있었죠.
예. 그건 진짜 평생 아마 못
예.
맛있어.
잊을 거지 뭐.
맛있었어요. 진짜.
지나고 보면 대표님 다 돌아오지 않는 시간들, 제가 주먹이 온다 때 한 말인데 돌아오지 않는 그 날도 다 돌아오지 않는 시간들이잖아.
음.
그러니까
캠핑카에서 자고. <laughs>
캠핑카에서 많이 잤죠?
예, 그래서 모든 게 소중한 거야 지나고 보면.
얼굴도 캠핑카에서 하면서 얼굴도 많이 부었어.
예, 일어나서 양장피 먹고 탕수육 먹고
예.
사우나 가고, 예.
가고. 예. <laughs>
밤에 송정 보고 포장마차에서 우동도 먹고 뭐 다 꼼장어도 먹고.
맞아요. 근데 그 우동도 먹고, 진짜 많이 돌아다녔고.
남자들을 새벽 둘이 꼼장어 먹고 우동 먹어가라고. 어떤 처음 기분은 묘했지만 또 지나고 나니까 무슨 일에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말 있잖아.
예. 재밌어요. <laughs>
그냥 다.
음.
많이 드세요.
아유, 많이 먹고 있어요.
예, 갈비찜, 예, 저는 뭐,
많이 드세요. 아니, 제가 봐서.